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5년 3월 17일 월요일. 걱정하지 말아요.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어 들이지도 않는다. 그들에게는 곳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여 그 생명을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느냐. 너희가 아주 작은 것도 못하면서 왜 다른 것들을 염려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아라. 백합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솔로몬이 온갖 영화를 누렸어도 이 꽃만큼 아름다운 옷을 입어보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오늘 들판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풀도 이렇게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야 더 잘 입혀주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우리 모두에겐 걱정이 있어요. 공부, 친구 관계, 가족의 건강 등 걱정거리는 다양해요. 예수님은 걱정에서 벗어나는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깊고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새에게 먹이를 주시고 들꽃을 아름답게 피우시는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새나 꽃보다 우리를 훨씬 더 소중히 여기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적당한 때에 꼭 주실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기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순간도 다스리고 돌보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삶의 어떠함을 늘 걱정하기보다는 주께 맡겨드리는 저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믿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